막 우리가 생각해. <laughs> 사실 생각하면 막 드라마 <laughs> 이런 딸이 있으면 막 그래 같이 죽자. 너 이러고 어떻게 사니? 사실 이게 정상일 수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
근데 저를 너무나 씩씩하게 키우셨어요. 이렇게 막.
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아프고 다쳤는데 엄마가 울지 않는 거 보니까 <laughs> 우리 엄마는 개모야. 예?
네.
저 그러니까
저희 오빠도 그래서 병실에 들어오는 사람들 다 울지 말라고. 지선이 잘 있으니까 절대 들어와서 울지 말라고.
아하.
그래서 나중에 들었죠. 친구들한테 병문안 올 때 절대 울지 말라고. 엄마가 나중에 얘기하시는데 이제 아침마다 올 때 이제 막 마음이 막 절망이 막 이렇게 들어가면 막 이제 눈에 진물부터 이제 닦아야 되니까 눈도 못 감고 있는 딸을 진물을 닦아내고 또 밥을 먹이고 밥을 먹일 때 막 이 진물이 이제 막 같이 들어갔었나 봐요.
네.
아하.
또 그 하루를 보내야 된다는 생각에 막 이렇게 떨리면서 오는데 그 9층에 딱 내리면서 엄마가 그래, 이 복도 끝에 가면 지선이가 있어. 살아있는 지선이가 있어. 그 마음을 가지고 막 감사하다. 막 살아있어. 그래서 막 그러셨다 그러더라고요.
아.
그래서 지나고 나서 생각하면 저희 가족이 진짜 좋은 팀이었던 것 같아요.
아.
제일 연약한 저를 중간에 두고 막 이렇게 하나가 되어주셨어요.
이렇게 씩씩하던 지선 씨도 어머니 앞에서 딱 한 번 눈물을 보이셨다면서요.
네. 그렇죠.
예, 언제
왜 울었어요?
<laughs> 엄마가 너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은근 계모인데 <laughs> 본심을 말하신 적이 있었어요.
네.
엄마가 제가 이제 밤에 자기 전에 엄마랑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그때도 아직 너무 아플 때였어요. 이게 여전히 다 굽어져 있었던 상태였는데 너무 힘이 드니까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엄마랑 나랑 바꿀 수 있으면 엄마 인생이랑 내 거랑 엄마는 안 아프니까 내 거랑 좀 바꿔줄 수 있냐고? 예, 좀 뜬금없는 질문을 했어요. 근데 저희 엄마가 무슨 소리냐고, 엄마는 바꿀 수만 있으면 1000번이고 10,000번이고 바꾸고 싶다는 거예요.
네.
그 말 하는데 막 눈물이 나서 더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네. 부모님 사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. 이렇게 자식이 힘든 길 아픈 길 가고 있을 때 정말 1000번이고 10,000번이고 내가 대신해주고 싶은 마음, 아, 이게 엄마 사랑이구나. 예, 되게 그 힘으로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, 제가.
그래요. 그런데 이런 거 있잖아요. 내가 이겨냈어요, 그죠?
네.
내가 아픈 거를 다 이겨냈는데 사실 그 평범한 여대생이 어느 날 졸지에 장애인이 되어버렸단 말이에요.
네. 네.
그러다 보면은 세상 사람과 부닥치는 게 너무 힘들 거 아닙니까? 두렵기도 하고. 어떻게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는 용기를 냈습니까?
<laughs> 제가 사람들이 나중에 홈페이지에도 막 어떻게 저러고 사나 이 사람은 나 같으면 막 자살했을 텐데 네, 참 그 말이 힘들었어요. <laughs> 살면 안 되는 얼굴인가?
아.
<laughs> 네, 막 그런 생각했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사고 전에 그것이 알고 싶다 프로그램에서 화상 장애인에 대해서 다룬 적이 있었고, 제가 그 프로그램 본 적이 있어요.
네네.
네, 거기서 나왔던 어떤 여학생이 이제 화상을 굉장히 많이 입고 아주 힘든 이야기를 했을 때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와, 저러고 어떻게 사나, 네, 안 사는 게 낫지 않나 막 그런 말을 했었어요. 근데 1년 뒤에 제가 그 친구를 제가 통원 치료하던 병원에서 만났어요. 근데 저보다 훨씬 괜찮은 거예요. 이렇게 얼굴도 많이 상하지 않았고 등도 굽지 않았고 손도 다 그대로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아, 사람들이 나에게 아, 저러고 살 수 있나라고 말하는 게 그래 어쩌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기 시작했고, 저도 옛날에 장애인들 보면요 <laughs> 길에서 막 불쌍하다고 생각해요. 그냥 이유 없이 눈에 보이는 대로 막 나랑 다르니까 불쌍하다, 불행하겠다 막 생각했었거든요.
네네. 네네.
그리고 막 좀 다른 사람 보면 한 번 더 쳐다보고, 제가 근데 그 입장이 되고 나니까 이게 너무 싫은 거예요. 막 길에 가다가 좀 다르면 막 와서 구경해요. 내 얼굴이 이러니까 아마 귀도 안 들리고 인격도 없다는 생각이 막 드나 봐요. 그래서 막 내 옆에 와서 막 어쩌다 이렇게 됐냐고 막 자기들끼리 막 얘기하고 막 그럼 제가 홀랑 탔어요 막 이러고 <laughs> 중얼중얼거리고. 근데 막 그게 사실은 너무 쉽지 않았어요.
아.
그 시선 때문에 저도 그 시선 받기가 싫으니까 밖에 나가기 싫어지더라고요.
네. 네네.
그래서 뭐 지선 씨가 느끼기에 그 따가운 시선 이런 걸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
네. <laughs>